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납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4주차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저 약간 좀 살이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어떻게 살이 빠졌냐 일주일 만에 궁금하실 거예요. 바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무엇이냐? 일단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4주 동안 진행되는 프로젝트예요. 3일차까지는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데요. 아침, 점심, 간식, 일반식 총 4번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해줬고요. 그리고 그 단백질 쉐이크 이외에는 두부, 무가당 요거트, 채소 이런 것들 허용식품들은 무제한으로 섭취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섭취를 해주었고 4일차부터는 일반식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4일차부터 7일차까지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주고 점심에는 일반식으로 해서 이제 탄수화물을 좀 제한을 해서 탄수화물과 단백질 위주 식사를 해주는 그런 일반식을 먹고 이제 저녁으로 단백질 쉐이크를 먹는 과정이 있습니다. 진짜 확실히 진짜 살이 빠졌어요. 마지막으로 잰 게 61.6kg 정도였는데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인지 궁금하시죠? 어떻게 얼마나 빠졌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궁금하신 분들 제 영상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일 동안 쉐이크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을 쉐이크는 제가 이거 옛날에 사서 지금까지 계속 먹고 있는 건데 이거 미린이고요. 이거 미숫가루 맛으로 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탄수화물이랑 당류 이런 게 되게 은근 그래도 있거든요. 속을 비워줄 때 탄수화물 극도로 제한을 해야 되는데 이 탄수화물이 그래도 17g 정도가 있어요. 17g 4번 먹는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하루에 50g을 넘기면 안 되거든요. 탄수화물 섭취량을. 근데 이게 17.4g이니까 69.6이 나오거든요. 좀 한 스쿱 반을 넣고 하루에 3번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칼로리가 낮은 우유인 이거 아몬드 브리즈 unsweet 30칼로리 이걸로 같이 먹으면 한 끼에 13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단백질 함량도 높은데 탄수화물도 적고 지방이 있지만 불포화 지방이 더 많아서 8대2래요. 그래서 되게 다이어트 할 때 되게 좋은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양배추도 똥이 잘 나오게 하잖아요. 뭔가 김치에 싸먹고 싶다. 오늘 하루에만 화장실을 거의 <laughs> 5번 이상 간 것 같아요. 오늘 물을 완전 많이 먹었거든요. 배고프니까.
일주일 아침에 단백질 쉐이크 하나 먹었고요. 집 오는 길에 너무 배가 고파서 단백질 쉐이크 하나 사서 먹었고 지금은 2시 50분인데 약간씩 좀 탄수화물을 섭취를 안 해서 그런지 손이랑 팔이랑 다리가 되게 저린 느낌이 들어요. 저리고 기립성 저혈압 증세가 다시 도지기 시작했다? 좀 빈혈이 오는 느낌? 나는 간식으로 배고파서 양배추랑 두부 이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먹으면 또 배고플 수 있으니까 <laughs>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이틀째 되는 날이고요. 지금 시각은 5시 8분입니다. 6시까지 가야 돼서 저녁으로 단백질 쉐이크 한 잔 마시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힘이 없고 무기력해요, 진짜. 이게 탄수화물이 아무래도 포도당인데 그 포도당이 충분히 들어오지 않으니까 약간 순간적으로 그런 무기력함이 계속 찾아오는 것 같아요. 약간의 두통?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는 상태예요. 지금 이틀 차긴 한데 그래도 제가 중간에 두부랑 양배추나 쌈이나 이런 거를 계속 먹어줬거든요. 배고플 때. 그래서 그런지 엄청 배고프다는 느낌은 사실 그렇게 들진 않아요. 이거 먹고 그리고 이거 황금구렁이 이거 진짜 똥 잘 나오는 제가 최근에 먹고 있는 건데 이거를 먹으면 똥이 진짜 잘 나와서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똥을 싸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게 먹는데도 똥이 진짜 묵은 똥까지 나오는 진짜 꿀템이에요, 이거. Good morning, 여러분. 단백질 쉐이크 3일차입니다. 일어났더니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은
거의 500ml 물이랑 같이 한 포 먹고 배고픔이 통제가 안 된다 할 경우에 단백질 쉐이크 아침으로 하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납니다. 일단은 오늘 3일차 아침이고요. 타고 오는데 팔이 너무 저린 거예요, 아침에. 그래서 갖고 온 이거 쉐이크 한 잔 먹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하다 보면은
복부가 많이 줄었죠. 근데 똥배가 조금 있긴 한데 많이 줄었어요.
머리가 너무 어지럽고 약간 빈혈기가 오는 것 같아서 간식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부는 데친 거고요. 그리고 오이랑 양배추를 이제 올려서 참기름 소스 뿌리고 그리고 후추랑 소금으로 간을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참기름 뿌리니까 확실히 맛있다. 저녁은 그 미리 미숫가루 맛 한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지금은 12시 17분이고요. 오늘 친구랑 한강 가서 치맥 먹기로 했는데 그래가지고 점심에 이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힘없어.
와우.
미쳤다. 그니까. 야, 먹자, 먹자. 아, 야, 근데 개맛있어.
맛있어?
응.
빠도 맛있어 보인다.
야, 진짜 맛있어. 야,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지?
음.
아, 맛있어. 아, 얘는 되게 깔끔한 맛이에요.
너무 달지 않아요?
네. 일 끝나고 헬스장에 바로 왔습니다. 어제 그렇게 먹어댔으니까 열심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갔다 왔고요. 운동 갔다 온 거 티 완전 나죠? 얼굴이 엄청 빨개. 오늘 저녁은 미리 단백질 쉐이크 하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30일이고요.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눈바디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뱃살이 많이 들어갔고 확실히 살이 빠진 게 느껴져요.
지금 시각은 11시고요. 제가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갔다 와가지고 11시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쉐이크 한 잔 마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지금 시각은 5시 16분이고요. 한 40분쯤에 나가야 돼서 프로틴 저녁으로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어.
지금 시각은 3시 2분이고요. 오늘 아침에 7시 반까지 출근을 했다가 집에 와서 점심을 먹고 또 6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좀 작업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진짜. 날씨도 약간 우중충하고 춥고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땐 최대한 커피는 안 먹으려고 했는데 따뜻한 디카페인 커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단백질 쉐이크만 3일 동안 먹었잖아요. 그게 제가 단백질 쉐이크만 먹고 확실히 다른 것들은 최대한 안 먹으려고 했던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똥을 그 와중에서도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쌌거든요. 완전 속에 있는 똥까지 다 쌌어요. 그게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을 먹고 나서 요런 색상이 나오는 거예요. 완전 이 황금구렁이 얘를 만나가지고 살이 잘 빠졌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3일 동안 단백질 쉐이크만 먹으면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을 해봤어요. 다이어트 하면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음식을 제한하는데 변비에 걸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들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중요한 건 배변 활동인데 근데 저는 배변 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맑아졌잖아요. 옛날에 얼굴이 약간 황색이었는데 완전 다이어트 꿀템! 이 브랜드가 7년 동안 차전자피에만 올인한 그런 차전자피 전문 브랜드라고 해요. 배변 활동 이런 거에 있어서 차전자피가 되게 큰 도움을 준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차전자피의 순도를 85%에서 90%까지 늘린 되게 강한 제품이에요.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한 포씩 총 2포, 저도 그렇게 해서 계속 2포씩 먹고 있습니다. 이게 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목 남김이 부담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게 환이 3mm라서 먹다 보면 그래도 환 못 먹는 사람들도 이제 익숙해지는 그런 사이즈라 좀 부담 없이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게 주성분이 차전자피 식이섬유인데 식약처 고지 기준 함유량인 3.9g보다 훨씬 높은 7.6g이 포함되어 있어서 되게 강력하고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요즘에 혈당 다이어트 이런 것도 되게 유행이잖아요. 이게 혈당 수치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 수용성 식이섬유가 물에 녹으면서 우리 혈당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인 게 구매 후에 7일 동안 효과가 없으면 100% 환불해준대요. 그만큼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거 아닐까요? 다이어트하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 이거 진짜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황금 구렁이 내일 만나실 거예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지금 시각은 5시 8분이고요. 초코맛으로 먹고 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